자, 이쪽에 뭔가 하나 갖고 왔는데 보게 되면 바로 주사위입니다. 자, 주사위 4개 갖고 왔고요. 자, 빨간색은 제가 조금 잘 보이라고 하나 넣어둘 겁니다. 자, 뚜껑을 덮어줄 거예요. 주사위를 제가 잘 잡아서 사라져요. 주사위 사라진 게 아니라 이동한 겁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덮어줄 거고요. 두 번째, 이렇게 하면은 또 들어간다는 거예요. 이렇게 말이죠. 자, 마지막은 조금 더 신기하게 보여드릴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마지막은 제가 주머니에 넣을 겁니다. 잡아서 아직 그대로예요. 하게 되면 직접 열어주시겠어요? 그렇게 되면 이렇게 완벽하게 4개의 주사위가 이동하는 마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